네, 안녕하세요. 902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번에는 좀 제가 늦게 올려드렸죠. 제가 좀 바쁜 척 했네요. <laughs> 무튼 이번 902회차 분석을 할 건데 저번 당첨번호였던 901회차 5번, 18번, 20번, 23번, 30번, 34번 그 보너스 21번이 나왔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5번하고 34번 시작된 번호는 한 번도 없었어요. 5번 시작하고 34로 끝났던 회차는 지금 901회차까지 한 번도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별로 또 의미도 없는 것 같아서 일단 그거는 다 패스를 했고, 대신에 이번에 동일 끝수는 또 있을 거다라고 분석을 했고요. 2월 끝수 있죠. 이 5끝하고 8끝, 그리고 0끝, 3끝, 4끝, 1끝 여기에서 또 한두 수는 끝수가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고, 대신에 이번에 3수 중 1수에서 저는 그 5번이나 23번, 34번 이 세 번호 중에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해서 요거는 참고하시라고 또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7번, 13번, 16번, 18번, 35번, 38번, 14번 10개 번호에서 한두 수, 그리고 여기 12번, 16번, 26번, 28번, 30번, 42번, 22번 여기 번호에서 또 한두 수, 그리고 5번, 18번, 30번, 41번, 43번, 45번, 13번 여기에서 또 한두 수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기 지금 표시 좀 더 진하게 해놨던 거 중복수 13번 같이 중복이었고 두 개 있었고, 16번도 중복이었고 18번도 중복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좀 토대로 참고하셔서 여기에서 원하시는 번호 있으시면 이쪽에서 초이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호수들, 네, 이번 902회차는 이렇게 각 칸에서 또 한두 수 이렇게 초이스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여기에서도 중복수는 23번, 그리고 26번, 16번, 그리고 38번, 그리고 21번 이렇게 중복수예요. 그러니까 요것도 참고 이쪽에서도 하시고요. 네, 마지막으로 제외수 보여드릴게요.
이번이 홀수회차라서, 짝수회차라서 제수가 또 굉장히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또 실패 제 하나 두 개 정도 또 실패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올길 되길 다 바라면서 일단 이번 제수는 2번하고 15번, 그리고 19번, 20번, 22번, 24번, 26번, 40번, 41번, 43번, 44번 이렇게 제수예요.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거 제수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902회차에는 좀 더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랄 거고요. 당첨 결과 나오는 토요일날 또 아니면 일요일날 이렇게 또 복귀해가지고 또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꼭 이번 주에는 좋은 결과 있으세요.